반갑습니다. 오늘 또 밝은몸 명상센터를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오늘 드릴 말씀은 생각과 깨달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흔히 어, 사람이라면은 물론 뭐 우리가 식물이나 안 그러면은 동물, 다른 동물이나 이런 쪽에는 지금 우리가 뭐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들 역시도 생각은 사람만큼의 어떤 강렬하지는 못하지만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깨달음은 뭐 어떤 경험에서 오는, 어, 숙달된, 숙련된 어떤 그 반복작용에 의한, 어, 어떤 가치 기준, 판단 이런 것들은 어떤 진화가 되기 때문에 어, 인간이 가지는 어떤 깨달음만큼의 강렬하지는 못하다 하더라도 아주 그 에너지의 어떤, 어, 작은 소량의 에너지로서 작용하지 않을까. 그것이 어떤 영역의 차원이라고 설명해도 가능합니다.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런 작용이 있는데 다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영역의 그 기준만큼 도달하지 못하고 사람처럼 갖지 못하고 아주 미약하기 때문에 어떤 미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식물이나 동물로서 존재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진 이상 사람을 이루고 있는 그 조건에는 생각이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생각이 없다면은 <laughs> 사람이 아니거나 뭐 어떤 다른 동물이거나 안 그러면 아주 고차원의 신이거나 어쨌든 사람의 범주 안에는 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생각이라는 어떤 조건을, 물론 다른 요소들도 있습니다. 그 요소들 중에서 생각이라는 것은 아주 필수 조건으로서 갖춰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이 결코 무의미하거나 무용의 어떤 쓸데없는 그런 가치 같으면은 사람이 그 오랜 세월 동안에 갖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도태돼 버리든가 퇴화되든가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있게 되는 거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자질이 있다 그러면은 뭔가 틀림없이 필요로 한다.
필요로 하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필수 영양분으로 보자면은 필수 영양소와 같은 그런 작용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발전사로 보면은 그 생각이 현실화 이루어져가 있는 그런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해저 이만리에 대한 그 소설이, 생각으로 이루어진 그 소설이 잠수함을 만들게 됐다는 거나, 그런 여러 가지 그 이 인류사에서 큰 업적을 남기게 되는 그 시발점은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생각을 어떻게 사용할 거고, 어떻게 사용할 것이며 또 어떻게 정제해야 될 것인가, 버릴 거는 버리고 취할 거는 취할 수 있는 어떤 정제하는 이런 작용을 우리는 필요로 한다. 그래서 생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현실화 이루어질, 현실화되지 못한 이런 상황을 헤아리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화되지 못한, 현실화되기 이전 이런 쪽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헤아리는 어떤 그런 가치다 말이지. 그러면은 어떤 방향이든 열려져가 있는 겁니다. 자유로운 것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것을 인간으로서 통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 생각이라는 것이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자유가 아닌 방만으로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유라면은 내가 선택하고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그것이 자유로움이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면은 저절로 일어나거나 내가 통제할 수 없다 그러면 그것은 방만과 같은 겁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아직도 현실화되지 못한 비현실을 이야기하고 있고, 깨달음이라는 것은 그 가능성이나 의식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지금의 현실보다도 더 향상된, 더 진화된 모습을, 그 진화된 상황을 현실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단계보다는 한 단계, 뭐 몇 단계가 됐든 간에 그 깨달음의 만큼 현실을 더 상향되는 그런, 그것을 현실화시키는 그런 작용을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가면서 공부를 하고 깨닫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전에 공부하지 않았던 옛날 친구들이나 또 직장 동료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 오랜만에 한 이, 삼 년 만에 만났을 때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그들과 함께 만나가지고 대화해 보면은 너무나 그 격세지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세월이 얼마나 아까운 세월이 그 이, 삼 년 기간 동안에 얼마나 변했는가를 그때서야 그 동료들을 보면서 자기 스스로 인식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스스로 이 년, 삼 년 동안에 공부했던 것에 대해서 얼마나 공부했는지 안 했는지 뭐 그것도 모르고 계속 열심히 공부했지만은 나중에 예전에 공부하지 않았던 그런 동료라든가 친척이라든가 뭐 친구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사람하고 같이 이야기해 보면은 누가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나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이 아까운 시간을 그렇게 허비하고 살아왔느냐. 그랬을 때 평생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얼마나 변할 수 있을 것인가 계산이 바로 됩니다. 그러면 공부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자양분이 돼가지고 더 매진해가지고 정진할 수 있는 그런 자양분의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산을 할 때 산을 한참 올라가다 보면 산이 얼마나 남은지 모릅니다. 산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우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laughs> 정상에 갔다가 돌아오는 사람들, 내려오는 사람들한테 얼마나 남았습니까? <laughs> 묻는데 그 내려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용기를 가지라고 많이 남아도 아 조금밖에 없고 저 위에 바로 가면은 바로 정상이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조금 가보면은 정상이 아직도 정상은 영원하고 정상은 보이지도 않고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런 속에서도 내가 조금씩 조금씩 산을 올랐을 때 정상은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변에 다른 산을 보면은 그 산이 얼마나 낮아졌는가에 따라 가지고 내가 높아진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낮게 있을 때는 그 옆에 있는 산이 아주 높게 보이던 것이 내가 산에 오르는 만큼 그 산이 낮아 보이게 된단 말이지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비교할 수 있을 때 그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비교, 물론 모든 측정기 단위는 숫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교, 비교하기입니다. 일, 이, 삼 이것은 전부 비교적인 일과 이가 어떻게 서로 다른가 비교했을 때 일에 비해서 어떻게 다른가에 따라가 이가 나오게 되고 삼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나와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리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그런 비교에서 나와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현실과 비현실로 봤을 때 생각과 깨달음의 그 개념 정리, 금방 얘기대로 생각은 자유롭지만은 이룰 수, 현실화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또 그 현실화 이룰 수 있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온갖 고난과 여러 가지 상황을 그 적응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계속 이어가면서 그것을 현실화할 수 있단 말이지요. 그래서 생각을 현실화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서는 그것이 현실화 됐을 때는 자기가 시행착오했던 여러 가지 모습도 알게 되면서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음을 알게 되고 그 진면목을 알게 됩니다. 아, 이것이 이래서 이렇구나 하고 나서 보니까 이것이 이제까지 내가 잘못 살아온 모습이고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잘못 행동했던 것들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는 그 상태를 깨달음이라 그런단 말이지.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알에서 깨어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알 속에 있을 때는 모릅니다. 알이 깨어나고 나서야 병아리가 세상 구경하고 어미도 볼 수 있고 그렇게 되는 이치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좀 이상적인 것 같지만은 그것을 현실화 시켰을 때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현실화 시키지 못했다면 그것은 생각과 다를 바 없는 겁니다. 깨달음이냐 생각이냐, 현실화 어떻게 그것을 남들은 다 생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나는 그것을 현실화 시켰을 때 그것은 깨달음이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조차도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으면 그것이 일상화되는 겁니다. 형 이상이 아닌 형 이하로서 일상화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일상화가 되기 전에 몇몇 선지자들이 이루어진 먼저 앞 길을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랬을 때 그것은 깨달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깨달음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보자면은 실제 생각도 무의식입니다. 내가 의식을 해가지고 뭘 생각을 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두뇌의 능력으로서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뭐 핸드폰을 핸드폰을 뭐 예전에 뭐 카메라 없을 때 이제 그 핸드폰을 이제 카메라 폰으로 만들 때 예를 든다면 카메라를 달면 좋겠다. 그러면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지금 카메라 이미 잘 나와 있고 핸드폰으로 화소수를 높이려 그러면 그만큼 기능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이러니까 굉장히 어려우니까 전부 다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카메라 넣는다는 것은 생각에 불과하다 말이지. 그러나 선지자는 그것을 회로를 집적시켜 가지고 소형화시키고 그 기능을 확대시키고 렌즈도 작게 만들어 가지고 넣고, 그러니까 일반 카메라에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오히려 요즘 나오는 핸드폰들은 예전의 카메라보다도 훨씬 더 나은 그런 화면을, 화면 보정 장치까지도 전부 다 해가지고 카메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단 말이지. 그러면 그들은 그냥 그야말로 이 세상을 새로운 세상으로서 만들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그 세상을 살게 할 수 있는 선지자와 같은 깨달은 자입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이뤄나가는 것은 수도자가 깨달은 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다 말이지. 일반 세상 사람은 포기하지 그걸 계속 이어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어떤 사람을 깨달은 자로 볼 수 있느냐? 그만 핸드폰 만들고 또 다른 일 하는 각각의 그 분야의 전문가, 전문가라는 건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안 돼, 저거는 안 돼 이래 되는 것 같으면 문이 다 깨져가 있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어떤 쪽이든 간에 문이 다 활짝 열려가 있는, 전체가 문으로서 들락날락 거릴 수 있는 문으로 볼 수 있는 자, 그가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라는 건 한 부분의 전문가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전부가 문이다. 걸리는 게 없이 다 통할 수 있다. 아, 포기 안 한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걸리고 넘어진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것을 문 통로로 사용한단 말이지. 그래서 전문가라는 것은 한 분야가 아니다. 전체 분야다. 전체 분야를 문으로서 다 들락날락 거릴 수 있는 통로로서 쓴단 말이지. 그런 사람, 사람을 전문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전문가는 깨달은 자와 같다. 포기하지 않는단 말이지.
만약에 포기하는 것 같으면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그럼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불과 얼마 없습니다. 이미 다른 사람 만들어 놓은 거 그거 뒤따라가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첫 길을 개척해 나가는 거는 스스로 그런 예를 카메라폰 예를 들었지만은 카메라폰을 카메라를 어떻게 설치를 하고 화소수를 어떻게 하고 또 기능을 어떻게 넣고 이런 것도 머리가 아픈데, 주변에서 반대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설득해 가지고 동참시킨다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정력을 필요로 한단 말이지. 오히려 연구하는데 그쪽으로만 매진해야 될 사람들이 필요 없는 주변의 방해꾼들을 제거시켜 나가는, 그들을 동조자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이런 <laughs> 진짜 쓸데없는 정력을 필요로 하는데, 실제는 모든 과정에서 깨달음의 과정으로서 가는 전문가로 이어져 나가는 그런 개발되는 소질이 개발되는 그 과정에서는 모든 과정은 금방 그런 방해자가 나타나게 돼가 있다. 제일 처음에 내가 뭘 하려 그러면 방해한다. 어, 그거 어디 빠지면 안 된다. 뭐 하면 안 된다. 어, 그거 사이비다. 뭐다. 그런단 말이지. 아무리 바른 말 한다 하더라도 왜? 내가 알아볼 수 있는 눈 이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이 필요하고, 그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 한 개만 보는지 못하면은 두 개, 세 개, 네 개 또 행동을 어떻게 하고 여러 가지 그런 거로서 또 주변에 또 이야기도 들어보게 되고 또 그 사람의 생각이 변하지 않고 일관성 있게끔 계속 그렇게 나가는지 그런 거로서 점검해 가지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 근데 이미 깨달은 자는 뭐 그렇게 안 해도 빨리 알아봅니다. 알아보는 눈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뭐 와가지고 뭐 어떻다 어떻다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저 방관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네가 잘하는가 못하는가 보자 그러면서 가만히 두고 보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안 되고 저건 안 되고 이거는 좋고 나쁘고 자꾸 방해하게 됩니다. 그런 방해자가 나타나는 것이 제일 첫 과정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작도 못하고 그 생각을 깨달음으로써 만들어 나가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방해자, 그 사람들한테도 내가 공부를 하면서 변한 모습, 내가 예전에 공부하기 전에는 이랬었는데 공부하고 나니까 사람이 조금 달라진 것 같더라. 주변에서 가족이나 친구들이나 네 공부한다더만 조금 달라졌네. 어, 내가 나는 뭐 별 달라진 거 없다.
그런데 방해하던 건 빠진다, 어디 빠진다, <laughs> 그 사이비다, 여러 가지 판단 기준도 정확하지 않은 그런 잣대를 들이밀고 사이비다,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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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던 사람들이 내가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그때서야 방해하던 것을 방관자로 변하게 됩니다. 방관자를 하더라도 아직도 내 도와주는 조력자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계속 그 일을 공부를 하게 되고 또 연구나 그렇게 계속 해 나갔을 때 그때서야 예전과 달라진 모습을 보면서 그 방해했던 세력들도 방관자를 거치면서 도와주는 조력자로서 변하게 됩니다. 그 조력자로서 변하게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내 자신은 시도자의 자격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그 도를 이루는 처음 시작하는 도를 이루는 이때까지는 하는 방법을 알고 그게 어떤 인식하는 이런 과정이게 되는 거고, 이 시도자로부터 이제 실제 내가 공부에 들어가는 처음, 처음입니다. 그러면 공부하는데 의식이나 행, 행동이나 태도나 또 건강이나 의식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그 어떻게 보면은 수도해 나가는 초기, 어, 초보, 초보 과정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시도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시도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수도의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수도의 기-, 과정은 길기도 하고 또한 보장되어 있는 길도 아닙니다. 그것이 수도로서 꾸준하게 이어나갔을 때 그 수도의 과정이 지나고 나면은 지도자의 과정이 되는데, 지도자의 과정이 됐을 때 비로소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만 생각을 깨달은 자로 일어나 가지고 깨달은 거 아는 것이 뿐만 아니라 내가 현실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현실화 시켰을 때, 거기에 이르렀을 때, 이렇게 이르기 위해서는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것을 포기해야 되고 하고 싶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어떤 죽음의 경계에 닿게 되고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을 실제 써보면서 그렇게 그렇게 이루어져 나왔단 말이지. 그래서 그 깨달음의 과정을 이루어진 현실화시킨 자는 그가 전문가이다. 그가 지도자이다. 그래서 바른 지도라는 것은 여기서 부산에서 서울 가는 지도를 내비게이션과 같이 정확하게 가지고 있다. 걸어갈 때는 어디로 가는 게 좋고, 경치가 있을 때는 경치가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경치가 좋고, 또 유적지는 어느, 어느 쪽으로 거쳐가는 것이 유적을 많이 또 볼 수 있고, 또, 어, 음식이 어느 맛집이 있다 그러면 어느 쪽으로 들어가 가는 것이 또한 서울 가더라도 또 어떤 경우는 제일 빠른 길로, 내가 급하니까 제일 빨리 가는 길, 비행기로 가든 케이티엑스로 가든 또 그 도착해가지고 목적지까지 가는 데까지 시간 계산해가지고 무엇이 제일 빠른가 이런 거를 선택한다. 길이 여러 가지다.
내비게이션은 그런 여러 가지 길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전문가라는 것은 어느 쪽으로든 문이 열려가 있는, 내가 그 문으로 들어와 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그런 문으로 인도하고 지도할 수 있단 말이지. 그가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 과정 지나게 되면 나중에는 주도자가 되는데, 그거는 뭐 다른, 다른 내용에서 예전에 내가 설명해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깨달음을 현실적으로 깨달음을 현실화시킨 그가 전문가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요 글이, 글 적어놓은 것처럼 이 생각은 방만, 방만하다. 이게 제어할 수 없다. 마음대로 막 컨트롤 되지 않는 그런 거다 말이지. 그래서 이것이 현실적인 일반 세상자입니다. 그래서 생각이라는 것은 내가 아까 무의식을 얘기하면서 그랬는데, 생각이라고 해가지고 의식은 아닙니다. 깨달음이라 해가지고 무의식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관찰하고 있다. 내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변하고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그걸 내가 관조하고 있단 말이지. 그저 잠자듯이 의식 없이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멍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제삼자의 눈으로서 관조하고 있단 말이에요. 관조하면은, 아이고, 뭐 어디에서 열이 난다, 안 그러면은 뭐가 시원하다, 뭐 몰랐던 걸 알게 된다. 저절로 그런 것들이 이루어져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런 건 이렇구나 이렇구나 본단 말이지. 그런 것이 깨달음이게 되는데, 그 깨달음은 금방 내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근데 생각에서는 그런 집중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 방만 자체가 이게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방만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생각은 어느 쪽으로 생각이 갈지 내가 컨트롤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식, 내가 계산된 의식이 아니고 무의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무의식의 작용입니다. 깨달음도, 깨달음도 역시 무의식의 작용이고, 그것이 알았던 것을 내가 현실화시키는 그 작업을 필요로 하는 거고, 그래서 깨달음을 했다 그러면 안다. 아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제 그것을 검증하고 내 삶의 체질로서 바꿔야 되는 겁니다. 체질로서 바꿔줘야 그것을 바른 깨달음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다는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 깨달음을 가지고 아, 이것이 어떤 거구나 바르게 알았을 때 이 세상 더 확대시켜 가지고 내 삶을 한, 내 한 개인으로 보면은 체질화 이루었지만은 이 체질화가 더 확장돼 나가면은 세상이 되는 겁니다. 내가 새로운 체질을 가지게 되면서 새로운 세상을 가지게 됩니다. 이 세상을 가지는 게 되는 것은 사상이게 되므로, 그래서 새로운 사상의 정립하에서 그 뼈대하에서 새로운 세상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깨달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이루는데 그 뜻이 있단 말이지. 그 새로운 세상을 부활이든 안 그러면은 개벽이든 휴거든 뭐 여러 가지 한 마디매점, 마디매점에서 그것을 어떤 이름으로 붙여져가 있단 말이지. 세상 심판이든. 그러니까 그것은 형이상적으로 바라볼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절대자가 있다 그러면은, 절대자가 있다 그러면은 그 절대자가 내가 절대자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 많은 사람을 다 구제할 수 없다. 왜? 질 낮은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걸러야 된다. 어떻게 걸을 것인가? 시험을 치든가, 안 그러면 뭐 흔들채를 쓰든가, 안 그러면 뭐 또 뭐, 뭐 다른 방법을 쓰든가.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모든 사람을 다 구제할 수 없다. 아주 냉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새로운 세상입니다. 거기서 새로운 세상은 지금의 세상보다는 새로운 세상의 그 이념을 함께 하게 되는데, 이 생각은 하나된 의식, 우리가 생각은 가능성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직 가능한 것은 아니고 가능성, 가능성만 가지고 있는 형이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우주는 하나다, 이렇게 하나된 의식을 가진단 말이지. 그래서 이것은 성철 스님이 얘기했던 산은 물이고 물은 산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다 말이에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저런 모습도 있고. 그래서 세상이 이루어져가 있는 모습인데, 이 깨달음이 됐을 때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분별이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현실입니다. 현실에서는 내하고 상대방하고 엄연히 별개지 않습니까? 싸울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고 전혀 별개로서 작용하는 겁니다. 전체로 보면은 이것이 하나된 의식에서 있게 되지만은 이것은 하나 되었다는 것은 현실이 아니라 형이상이다 말이지. 실제 현실에서는 분리돼가 있는 거다 말이지. 그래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지금 우리가 평소 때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고 보니까 그것이 아니고 이것은 우리가 통합돼가 있는 전체 하나다 하나된 의식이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산은 물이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분리되는 현실적인 겁니다. 아주 현실적인 눈을 뜨는 겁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상에서는 산에는 물이 있고 물에는 산이 있다. 함께 한단 말이지. 서로 상대방을 인정한단 말이지. 서로 인정했을 때 함께 하는 것이지 함께 하는 것과 하나 된 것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상이라는 것은 이때까지 하나된 의식에서의 사상이라면 우리는 홍익이라고 그랬었는데 널리 이롭게 한다 그랬지만 널리 이롭게 한다는 거 함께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서로를 인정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이 함께라는 의미입니다. 넓다는 의미와 함께라는 것은 서로 의미가 또 그 판단 기준 잣대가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상, 새로운 세상에서는 함께 할 수 있고 그런 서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결국에는 뭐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지 않아서 그런 세, 세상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것은 내가 걸러져 나가든 어, 내가 도태되든 그것은 뭐 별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거는 당연하게 콩 심은 데 콩 나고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된 태화되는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않겠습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은 생각과 깨달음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고 좀 더 긍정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기 위해서 생각과 깨달음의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